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 문법 3,000제 플러스 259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중요한 게 나옵니다. 자, 유형별 문제 2-1이죠. 1386번 국민대학교 문제고 올바르지 않은 거 고르기. Don't forget to 잊지 말고. 자, 이 a는 a few도 있고 a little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some의 뜻인 거예요. 이 a는 some의 뜻이니까 상관이 없어요. 이 some의 뜻이니만큼 뒤에 뭐가 나오든 상관이 없어요. 중요한 건 few죠. Few는 수에 대해서만 쓰는 거니까 버터가 보통 불가산 명사죠. 왜 버터가 불가산 명사냐고요? 슬슬 배워보기로 하죠. 자주간 a little이 돼야 되죠. A번이 답이에요. 나는 멈춰서서 왕의 행렬을 보았다 이런 거죠. She was used to 익숙하다죠. 그의 언니가 놀리는 것에 놀림에서 놀림을 당하는 거죠. 그 작가는 그 책으로 모두에게 알려져 있죠. Be known for라면 be is well known for, well known이라면 그 책으로 유명하다가 되겠지만 알려져 있다 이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책에 의해서 알려져 있는 거죠. 책을 기준으로. 자, 그래서 물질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a few 대신에 뭐를 써야 된다는 거죠. 뭐 이건 쉬운 문제죠. A few 대신에 a little을 써야 되는 거죠. 버터는 물질 불가산 명사니까 a few를 쓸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럼 물질 불가산 명사를 배워보기로 하죠. 자, 우리가 mass라고 하는 건 덩어리라는 뜻이에요. Mass, 덩어리, 덩어리로 된 거다 이런 거죠. 물질 명사라는 건 뭐냐? 경계선이 불분명한 덩어리로 셀 수 없는 것보다는 셀 수 있는 기준이 없는 거예요. 셀 수 있는 기준이 없어요. 예컨대 1번 고체형 물질 명사인데 고기 한 덩어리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걸 칼로 탁 잘랐어요. 탁 잘라갖고 두 개, 두 개로 나눠도 고기는 망가지는 거 아니죠. 요런 고기와 요런 고기가 <laughs> 두 개로 존재하는 이거 또 자르고 또 잘라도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의자가 하나가 있으면 의자라든가 의자가 있으면 뭐 의자가 이렇게 있어요. 의자 그림을 못 그리겠네요. 갑자기 의자가 있어요. 제가 의자가 반쪽 딱 내가고 두 개 그랬더니 빵 개 그럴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의자라는 거는 형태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개라고 할 수 있는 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자르면 아, 이거 빵 개 그러는 거죠. 그러나 고기는 이렇게 자르고 또 잘라도 딱딱 다시 뭉치면 고기 덩어리가 또 손으로 묶으면 한 덩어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고체형 물질 명사는 meat는 일반적 고기고 beef는 소고기, veal은 송아지 고기예요. 송아지. Pork는 돼지고기죠. 돼지는 pig이죠. Pig. Mutton은 양고기예요. 양은 sheep이죠. Sheep. 양고기예요. Mutton.
Lamb은 어린 양도 되고 어린 양고기도 돼요. The silence of the lambs 그러면 양들의 침묵이잖아요. 어린 양들이 쫙 있어요. 근데 고기로 할 때도 lamb이라는 표현을 써요. 우리가 보통 우리나라 요즘 뭐 양고기가 많이 유행하잖아요. 사실 mutton을 먹는 건 아니고 lamb을 먹는 거예요. Lamb, mutton은 질기고요. Lamb은 연해요. Duck은 이제 오리고기도 되고 오리도 돼요. 터키도 칠면조도 고기도 되고 칠면, 치킨 닭고기도 되고 닭도 되고, 베이컨, 햄, jerky 말린 고기죠. Fish는 생선도 되고 물고기도 되고, dog은 얘네들은 잘 안 먹지만 <laughs> dog가 이렇게 그냥 쓰이게 되면은 dog만 쓰면은 dog meat의 뜻으로 개 고기가 되는 거예요. 걔네들은 뭐 상상할 수 없는 거지만 물론 dog은 a dog, my dog 그러던 개는 거죠. 고기는 철의 중요한 원천이다. 뭐 소스다 이런 거죠. 또 내려갑니다. 예. 자, 그래서 보통의 가산명사는 의자 한 개를 잘라서 두 개라고 망가졌기 때문에 빵 개. 이런 경우는 셀 수 있는 기준이 있는 거예요. 근데 고기 한 덩어리를 잘라서 두 개, 또 잘라서 네 개, 또 잘라서 여덟 개가 돼도 고기가 망가진 건 아니에요. 뚫뚫 뭉치면 다시 한 개가 되는 거죠. 이런 셀 수 있는 기준이 없는 것이고 이런 명사를 뭐라고 한다? 물질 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add a slice of meat. 고기 한 슬라이스, 한 얇은 조각을 말하는 거죠. 한 얇은 조각을 샌드위치에 더해라는 거죠. Two slices, 두 얇은 조각이죠. 물질 명사는 보통은 셀 수 없지만 셀 수 있는 단위를 사용하면 셀 수 있으며 이 단위를 수의 개념이 있도록 도와준다는 의미에서 좀 어려운 말이죠. 조수사라고도 얘기를 해요. 샌드위치 하나당 고기 두 점을 사용. 이게 조수사가 쓰인 이상, 여기 slices가 조수사죠. 이게 조수사가 쓰인 이상은 물질 명사는 불가산 명사로 쓰여야 되는 거예요. Meat, 불가산 명사로 쓰는 S 붙이면 안 되는 거예요. Two meat slices는 이거는 당연히 meat를 two에서 여기서 meat를 of를 없애고 조법상 meat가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Two meat slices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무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고기 한 덩어리, a loaf를 쓰기도 하죠. 빵 한 덩어리, 큰 덩어리를 말해 슬라이스는 얇은 거고요. 자, 그 다음 또 내려갑니다. 이건 뭐 길이가 길어서. I usually start with 3 pounds of meat. 고기 3파운드와 12개의 버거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거죠. Loaf와 pounds도 조수사예요. Pork is a good kind of meat. 이게 종류가 개입되게 되면은 A good kind of에서 kind of를 빼버리면 a good meat를 그냥 쓰는 거예요. kind of를 삭제하고 meat에 부정관사를 그냥 붙여도 되는 거예요. 자, in 카트만두에서는 고기시장에서는 various kinds of meat죠. 그렇게 kinds가 붙으면 meat를 써요. 근데 여기서 kinds of를 자르게 되면 kinds of를 자르면 여기 kinds of s가 있죠? 요 s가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various meats가 되는 거예요. 이처럼 좋은 고기, 나쁜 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양고기 종류를 개입시키게 되면은 가산명사로 쓰는 거예요. Various kinds of 이렇게 kinds가 나오게 되면 meats를 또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한번 여기 kinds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s는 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kind of를 빼버리면, 요걸 다 빼버리면 요 s가 요로 가는 거죠. Various meats 그러면 되는 거예요. Various meats. 여기 various meats 쓴 거죠. 종류 명사가, 종류를 나타내는 명사가 붙은 이상, 종류 명사? <laughs> 아무튼 종류를 나타내는 명사가 붙은 이상 뒤에 물질 명사는 불가산으로 써야 되는 거예요. Choice of two meat. 고기 둘 중에 하나, 고기 두 개 중에 하나 선택. Turkey, ham, roast beef, chicken salad, tuna salad 중에서 둘 골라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뭐 그냥 해두죠. 뭐 안 고쳐도 되겠네요. 이 정도면 뭐. 자, 그 다음에 refrigerating meat, 고기를 냉장시키는 거. 여기서는 여러분이 meats가 복수형이라고 S 안 붙이면 안 돼요. 이거는 여기까지 전체가 동명사죠. 이런저런 고기들이라는 거는 냉장하면 동명사가 주어니까 S 붙이는 거예요. 박테리아의 확산을 저지한다 이런 거죠. 예, 종류의 개념이 너무 뻔하잖아요. 여러 가지 고기들이죠. 이럴 때는 물질명사는 그냥 가산명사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The cattle raised for beef. 육우용으로 키워지는 소들은 4개월이나 8개월을 도살되기 전에 좁은 지역, feedlot이죠. Feed. 발만 걸어댈 수 있는 거예요. 먹이 위한 장소예요. Feed. 먹이 위한 장소. Feedlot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처음 언급되어지는데 뭐 종류가 필요 없잖아요. 처음 언급될 때 정관사를 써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The meat 이거 안 되죠. 그 불고기, 그 beef가 아니잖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beef죠. 자, 다음으로 내려갑니다.
아유, 계속 더 있네요. How'd you like fish? 점심으로 생선 좋아. How many fish are there? 단복수 동형이죠. 물고기 몇 마리가 있어? 이런 거죠. Would you like chicken? Would you like chicken? 점심으로 닭고기 좋아요? 이렇게 하는 거죠. It doesn't matter how many chickens and pigs. 여기 때는 pig라 그러잖아요. 돼지니까. Pork는 돼지 고기고 chicken은 chicken, chickens 둘 다 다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버터가 있고 치즈, 빵, 토스트, 케이크, soap, 비누, 유리, 돌, 철, 강철, 금, 납, 백목, 연필, 종이, 나무, 얼음, mercury 이렇게 되는 거죠. 버터는 우유로 만들어진다. 이 버터는 당연히 종류의 개념인 거죠. 이때 무슨 구체성을 얘기할 필요가 없죠. This is a delicious butter. 이건 맛있는 종류인 거예요. 맛있는 종류의. 에? 거기 kind of를 빼면 a가 붙는 거죠. 당연히 종류가 개입되는 거예요. What bread do you have today? 오늘 무슨 빵 있어요? 무슨 종류의 빵이 있냐는 거죠. Bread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빵 저런 빵 그랬더니 well 뭐 we have 치즈 빵 있고요. 흰 토스트 있고요. 통밀빵 있어요. 이런 거죠. 그에 비해서 도넛, 샌드위치, 베이글, 크로와상 이런 것들은 구체적인 모습이 있잖아요. 도넛은 형태가 있는 거잖아요. 이런 거는 가산명사인 거예요. It made of glass, 유리로 만들어졌다. She gave me 잔을 하나 주었다. 이런 거죠. 돌로 재료죠. 돌 한 개에 걸려 넘어진 거죠. Your pencil, 아, 연필 깎아야 되겠네. 연필 구체적인 거죠. With가 나오면 with a pencil, 연필로 표시하는 거예요. 연필로. 근데 in pencil일 때는 in일 때는 in ink잖아요. 잉크로 그러면 in ink. 잉크가 아니고 연필로니까 in pencil인 거죠. 이해되시겠죠? in은 재료인 거예요. In ink나 마찬가지예요. In ink, in pencil. 당연히 with a pen이잖아요. With a pen, with a pen, with a pen, with a pen, in pen, in ink잖아요. In pen은 없고, in ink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Returning from work in the 숲에서 걸어 you should wash 얼굴과 손을 비누로 닦아야 된다. 아, 이건 종류가 개입된 게 아니죠. 어떤 종류라도 상관이 없으니까 C번이 답인 거죠. 이해될 겁니다. The most useful way of looking at a map. 지도를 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한 장의 종이. 이게 piece가 나왔으니까 C번은 당연히 예, 조수사가 나오면 이렇게 piece라는 조수사가 나오게 되면 papers 쓰면 안 돼요. C번이 답이죠. Geographically organized 정보로서 보는 것이다 이런 거죠. 그 다음 문제로 가볼까요? 또 내려가 보죠. 예. Your waste paper 휴지통이 휴지 바스켓이 넘쳐흐르네. 뭔 일이요? I used. 그냥 paper잖아요. 종이 많이 썼다는 거니까. 어? Few는 다 안 되는 거고 many도 안 되고 B번이 답이죠. 종이를 환경 프로젝트에 대한 내 리포트를 쓰느라고 그런 거죠. 그 다음 아주대학교 문제네요. 2-2 문제네요. 자, the coffees죠. 아까는 고체형인데 지금은 이제 액체형인 거죠. 커피. 인도네시아산 커피들은 아주 다양한 이게 뭐 varieties는 당연히 셀 수 있는 명사잖아요. 따라서 a few가 돼야죠. a는 상관없, some이나 마찬가지니까 little이냐 few냐인데 few가 되겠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coffees A번 종류화된 거니까 인도네시아 커피가 종류가 많겠죠. 인도네시아 커피가 유명하죠. The coffees는 훌륭한 거예요. 커피에 S 붙었다고 틀렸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Varieties가 다양한 것이니까 다양성을 be of는 가지고 있다 이 뜻이죠. 커피는 are of 다양성을 가지고 있다. And you will have to take time 시간을 들여야 된다. Select a good brand of coffee. A good brand, kind, brand 마찬가지고 커피 그냥 쓰면 되는 거죠. 그것들 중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내려가서 물질 명사 두 번째 액체형 물질 명사에 대해서 배워봐야 되겠네요. 자, 커피, 물, 우유, 와인, 맥주, 수프, 페인트, 잉크, petroleum, 송진, 레진, 향수 이런 게 다 액체형인 거죠. 예, I like coffee more than tea. 차보다 커피가 좋아. I like these kinds of 종류화된 거죠. I can really recommend these coffees. 누구에게나 이런 종류의 커피들. 자, two coffees of green tea. 용량이 정해진 경우의 가산명사예요. 그래서 커피 두 잔 그리고 녹차 한 잔 주세요. 이렇게 식당에 갔을 때는 two coffees가 맞다는 거예요. 어? 그러냐고요? 네, 그렇습니다. Two coffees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 two regulars 그럼 two regular coffees, two coffees가 되는 게 two regular coffee, regular coffee 두 잔 되는 거죠. 자, 여기 인터넷에서 제가 어디서 검색해 본 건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좀 도용을 했습니다. 뭐 할 수 없죠. 뭐, 다 배우자고 하는 건데, 뭐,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서. 근데 까먹었어요. 어디서 좀 뭐 어디서 인용을 했는지를 좀 올려놔야 좋을 것 같은데 넓게 이해하시고 뭐 어떡하겠습니까? 아, 선생님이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거기 해석은 안 돼 있는데 제가 해석을 친절하게 해놔서 전 해석을 하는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는 이렇게 친절하게 해석을 하는 게 좋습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는 배웠어. 차이점을 two coffees, two 커피 둘이요. 그거 두 잔의 커피요. 여러분 누구나 우리에게 이 두 표현의 차이점을 말해 볼래요? 수미가 제가 I will try, 제가 해볼게요. 그 좋아요. 해보세요. 수미 I think the first thing, 첫 번째 건 문법적으로 틀린 거예요. 아, 커피는 non-count, 불가산 명사. 다시 말해서 달리 말하면 we can't count. 커피를 어떻게 세요? 커피를. 그래 넣기 나름인 거죠. <laughs> 그렇죠? 아, 그렇죠. 액체라고 하는 게 아무리 큰 잔에 하나가 있어도 큰 잔에도 하나고 조그만 잔에도 쫙 나름 여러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커피를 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units of measurement. 아, 이게 아까 말하는 뭐 조수사인 거예요. 측량 단위인 거죠. 컵이라든가 bottle이라든가 포트라든가 등등 이런 조수사, 단위사. 여기서는 단위사 그러는 게 맞겠지만 조수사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good try. 시도는 좋았지만 not quite right. 딱 맞는 건 아니야. Well, 뭐 why don't I give you some time? 시간 좀 줄게. Talk about the difference. 차이점 얘기해봐. 그분들과. Please feel free to ask me questions. 필요하면 도움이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그리고 2분 후 선생님 자, okay, are you all done? 모두 끝났습니까? 수미, do you wanna give it another try? 또 한번 시도해 볼래요? 수미가 it depends on, 그거 달려 있어요. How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냐? 어디에 있냐? 장소와 생각에 달린 거예요. 장소와 생각에. If you are in a restaurant, 이 여기서 레스토랑이라고 하는 거는 꼭 아주 고급 레스토랑 그런 거 말고요. 그냥 뭐 서비스를 다 받아주는 고급, 아주 고급 레스토랑이 아니고 그냥 이거는 뭐예요? 예, 이건 버거킹 같은 레스토랑 말하는 거예요. 커피가 오로지 comes in paper cups로 나오는 거, 종이컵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럼 you can say two coffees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집에서 둘러 앉아갖고 big 커다란 커피 pot죠. 커피 pot에 넣고 있으면 그러면 뭐 그냥 잔에서 잔으로, 집에서는 잔으로 컵으로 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two cups of coffee 그러는 거죠. 예. Wow, I'm impressed. 감동 먹었어. Your explanation just what I was looking for. 제가 바로 찾고 있던 답이에요. How may I help you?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컵이 크기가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조수사를 쓰지 않고 그냥 복수로 two coffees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뭘 도와드릴까요? I'd like coffee, milk, no sugar. 설탕 없이요. Anything else? 없어요. No.
70 cent please, may I help? 다음 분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다음 분이 온 거죠. Three coffee, 커피 세 개에 two regular coffee, regular 커피 두 잔이고 하나는 black으로 그리고 설탕은 사이드로 놓는 컵 옆에 놓는다는 거죠. 따로 주세요. 그런 거 따로 그럴 때 on the side 그러는 거예요. 자, 와인은 포도로 만들어진다. 건강에 좋은 와인이다. Kind of wine이죠. Various kinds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Kind of, kind of가 지어지면 s가 여기로 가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Kinds 단수면 a가 되는 거고요. S면 예, 여기 wines 이렇게 하면 되네요. Will you get us two beers? 맥주 둘 주세요. 병으로 파는 경우 뻔하게 뻥한 거죠. 크기가 다른 경우라면 뭐 그렇게 안 하겠죠? 크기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냥 맥주 둘 그러면 뭔지 다 아는 거예요. 하긴 뭐 맥주 마시는데 이건 좀 안 되는 얘기 같아요. 우리 같으면. <laughs> 아니 맥주가 딱 정해져 있는 거 어떤 그 아니 맥주 둘 주세요 그래놓고 pitcher로 딱 그러면 <laughs> 아, 두 여자분이 들어와가지고 맥주 둘 그래놓고 아 pitcher로 <laughs> 딱 그러면 황당할 거 아니에요. Pitcher. <laughs> 그럴 경우라면 용량을 정해줘야 되겠죠. I don't often wear 향수를 바르는 경우 흔치 않아요. They have several different perfumes. Kinds가 있으니까 요 kinds of 날라가면 kinds의 요 s가 요 perfume으로 붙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예. The nutritional asset, 영양적인 장점과 liability 단점, 응? 커피 이것은 새로운 논쟁거리다 이런 거죠. 아예 종류가 개입될 필요가 없죠. 일반적으로 커피를 얘기하는 거니까 A번이 답이죠. 자, 그 다음에 This is really, 정말 맛있다. The water will bring you, waiter will bring you another if you like. 좋아하면 수프 한 그릇 더 줄 거야. 수프, 이 수프 진짜 맛있네 그런 거야. 그랬더니 아우 그럼 뭐겠어요? 조수사가 쓰였잖아. Another니까 another 단수 써야죠. C번이죠. S 붙는 건 안 되잖아요. Another에 an이 있으니까. 네, bowl of soup. 조수사가 쓰인 거잖아. Bowl이 조수사고 수프는 따라서 불가산 명사가 돼야 되는 거죠. 와. 기체형 물질 명사. 가스는 보통 가스도 되고 우리가 말하는 가솔린도 되는 거예요. 기름도 되는 거죠. Step on the gas 그러죠. 가스 페달 밟아라 이런 거죠. 엑셀레이터 밟아라. Air, 공기, 수소, 산소, 질소 등등이죠. Can you smell gas? 기름 냄새 안 나냐? 이런 거죠. 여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해석할 때 지각동사의 경우는 모든 기체들 그리고 모든 액체들과 고체들은 대부분의 액체들과 고체들은 가열되었을 때 expand 팽창한다 이런 거죠. 역시 all kinds of니까 kinds, kind of가 떨어지고 s는 내려가서 gases가 된 거죠.
뭐 잘 이해될 거예요. Linseed oil, 아마유, 아마인, 아마인이라는 거 아마씨라는 거예요. 인자가 씨앗 인자죠. 여러분이 뭐 인자하다 그럴 때 인자 있죠. 뭐 이렇게 쓰던가요? 아무튼 한자 꽝입니다. 저도. 아무튼 아마인유예요. 아마 씨앗, 아마 씨앗이죠. 씨앗의 유는 공기에 노출되면 공기라는 게 불가산 명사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don't put on airs, put on이라는 표현을 좀 배워야 되는데 on을 뒤로 내려보내 보죠. Airs가 길이가 길어서, 길어서 앞으로 나온 거예요. Don't put airs on 어디겠어? 어우, 어깨, 얼굴 이런 거죠. 야, 어깨 볼, 어깨에다가 또는 얼굴에 볼록볼록, 어깨에 볼록볼록, 어? 공기 올려놓지 마. 그러니까 허세 부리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Put on이 왜 쓰였는지? 예. Put it on 그런 거 걸쳐라는 거죠. 그것을 put it on. On 다음에 몸이죠. Put it on. 이건 몸보다는 좀 어깨, 어우, 어깨 힘 들어간 거죠. 우리도 어깨가 이렇게 하고 어깨 쭉 올리잖아. 불룩하고. 그러니까 허세가 된 거죠. 이건 당연히 이런 뜻일 때는 가산명사로 쓰인 거죠. 물은 수소와 산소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건 당연히 뭐 기체이고 원소니까 불가산 물질명사로 불가산명사가 되겠지요. 자, 굉장히 길었는데요. 아무튼 그래도 여러분이 전체적으로 중요한 거는 뭐냐? 중요한 거는 세는 기준이 없다는 거죠. 물질명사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기준이 없다는 거죠. 기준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기준을 정하는 게 조수사가 되는 거기도 하고 종류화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어? 종류화가 되기도 하고. 음? 여러분이 감자 같은 거 있죠? Potato도 감자 한 개, 감자 두 개 그러면요. 여긴 안 나와 있지만 앞으로 좀 배우게 될 겁니다. 더 자세 뭐 문제가 나오겠죠. 감자도 이게 감자 한 알, 두 알, 세 알, 네 알 그러면 당장 감자가 셀 수 있는 명사예요. 감자 한 개, 두 개, 세 개. 그런 거나 이 감자를 삶아갖고 으깨서 놓은 거예요. 으깬 감자를 놓으면 감자가, 이 으깬 감자는 두 개로 나눠서 또 네 개로 나눌 수도 있지만 또 덩어리를 합치면 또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럴 때는 당연히 이제 물질 불가산, 물질 명사고 불가산 명사인 거예요. 그러나 감자 한 개, 두 개, 세 개 이럴 때면 가산 명사가 되는 거예요. 물질이지만 셀 수가 있으니까 가산 명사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뭐 생선을 먹을 때 <laughs> 보통은 <laughs> 얼굴이 고기 얼굴이 뭐 나오든 안 나오든 간에 고기를 이렇게 으깬 것도 있잖아요. 고기를 으깬 고기도 있을 거고 고기를 이렇게 이렇게 띄는 것이 뭐 떼어도 그 문제가 안 되는 거. 아, 고기 뭐 잘라내도 문제가 안 되잖아요. 입속으로 어차피 들어갈 건데. 그럴 땐 가산명사고 고기 한 마리 두 마리는 마리로서 셀 수 있어야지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기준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뭐 물질 명사는 무조건 셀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중요한 게 셀 수 없다기보다는 여기 다시 나오네요. 여기 나오네요. 셀 수 없다, 아이고 이거 아닙니다. 셀 수 없다기보다는 셀 수 있는 기준이 없는 명사라는 거예요. 셀 수 있는 기준이 없는 게 아니라 보통 일반적으로는 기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준에 따라서 슬라이스가 되든지 종류화 되든지 그 종류가 개입되면은 이제 셀 수 있는 명사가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